날씨 터치큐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 흐렸지만 오후부터는 맑아졌습니다. 내륙과 해안 곳곳에서는 산발적으로 눈날림이 있었는데요. 내일은 대체로 오늘과 비슷한 날씨지만 바람이 더해져서 기온이 오늘보다 더 떨어지겠습니다. 내일의 날씨 포인트는 기온 하강입니다. 먼저 오늘 십오일 화요일 오후 네 시에 발효된 특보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도와 경상도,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한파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내일도 오늘에 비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한파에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밤 일기도 모습입니다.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보이시죠? 북서풍의 영향으로 오늘도 추웠습니다. 내일 낮까지도 추위가 계속 이어져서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날씨 모식도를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있습니다. 단 앞서 보신 일기도보다 고기압의 위치가 더 남쪽으로 내려가 있는데요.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아침에는 춥고 낮부터는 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상승하겠습니다. 그런데 등압선이 조밀한 것 보이시죠? 바람의 길이 좁아진다는 뜻인데요. 바람이 좁은 길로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바람의 세기가 강해집니다. 내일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 더 떨어지겠습니다. 중부지방 밤부터 눈날림 예상되고요. 전라 서해안에도 눈 소식 있습니다. 대기도 건조하기 때문에 건강과 각종 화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예상 기온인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 아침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이 점 일 도였는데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구 도 예상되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 몸으로 체감하는 온도는 서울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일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 십 도 안팎, 강원 영서와 일부 경기 북부에는 영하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 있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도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지만 파란색 부분 보이시죠? 영 도에서 영하 사 도를 나타내면서 여전히 춥겠습니다. 서울 영하 일 도, 강릉 오 도, 광주 삼 도 예상됩니다. 해상 날씨입니다. 앞에서 기압 경도력이 높아서 바람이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해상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먼바다 중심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터치큐였습니다.